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고 싶은 고로롱 인사드립니다. 자, 지금은 2022년 12월 5일이고요. 장시간 40초 전 단타 영상 짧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매매할 종목들 요렇게 정리해 놨고요. 이제 곧 시작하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.
매수 주문 접수 완료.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웹스라는 종목을 매매했고요. 플러스 5%대 매매했습니다.
장 시작 후에 조금 눌림목이 생기는 것 같지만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. 아직까지 섣불리 판단하기엔 좀 이른 것 같습니다. 3,700원이 매수 구간이고요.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저는 매도 완료했습니다. 여러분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, 플러스 1.8% 정도 먹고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번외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하나 드리면, 오늘 시장 많이 다시 눌리고 있는데 오늘도 아직까지는 별 볼 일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에 말해드렸던 카뱅이나 모아데이터, 그리고 계룡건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예전부터 드렸었죠. 저는 건설주를 하나 픽을 해놨는데 그게 계룡건설이다. 그게 아마 18,000원 정도일 거예요. 그 시즌이니까 여러분들 이런 건설주도 지금 이럴 때 가장 경기가 안 좋을 때 바닥일 때 모아가시면 나중에 큰 돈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고생하셨고요. 전 다시 열심히 공부하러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오늘 하루 즐겁고 알차고 보람되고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네요. 항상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